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상담하러 찾아오는 일산 상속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 특별 한정 승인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가족의 사망이 있을 때 누구보다 슬픔이 큽니다. 장례 절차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많은데 상속으로 인한 채무를 승계하게 되어 법적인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 정금 법률사무소에 의뢰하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상속 한정 승인과 상속 포기가 있는데요. 저희 사무실에 찾아온 손님 중에 한정 승인 기간이 도과하신 분이 있어서 특별 한정 승인 결정을 받은 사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특별 한정 승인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한정 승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한정 승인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의뢰인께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망인이 언제 사망하셨는지입니다. 그 이유는 민법의 상속 개시는 망인의 사망을 의미하며 망인의 사망 시점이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망인의 장례식에 참여한 상속인은 상속 개시 시점을 알고 있다고 사실상 추정하게 됩니다. 다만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알지 못하고 단순 승인을 하였다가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특별 한정승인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특별 한정승인 결정문을 보시면 망인의 사망 시점이 기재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망인의 사망 시점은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망인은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 모 대학병원에서 폐렴으로 사망하였고 상속인인 의뢰인에게 상속이 개시되었습니다. 망인은 적극재산도 소극재산도 없는 것으로 알았기에 그냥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여 사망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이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초경 의뢰인은 망인에게 거주지로 송달된 우편물을 보게 되었는데요. 이는 채권 추심업체가 망인에게 발송한 독촉장이었습니다. 이에 의뢰인은 그때서야 망인에게 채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망인의 교통사고 관련 보험사의 구상금 채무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셔서 한정승인이 가능한지에 대하여 법률 상담을 하셨고요. 저는 중대한 과실 없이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고 보아서 특별 한정승인을 안내해드리고 접수를 도와드렸습니다. 특별 한정승인 절차 진행을 위해 준비해야 할 기본적인 서류는 망인의 기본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입양관계증명서, 주민등록 말소자 초본, 의뢰인분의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 초본, 인감도장, 인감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상속재산 목록은 어떻게 작성할까요? 특별한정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망인의 상속재산 목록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먼저 망인의 적극재산을, 이어서 망인의 소극재산을 각 작성해 드립니다. 한정승인 절차는 아래와 같은데요. 첫 번째, 한정승인 접수 및 결정. 한정승인 심판 청구서 작성 및 접수는 보통 한 달 이상 여유롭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 개시 있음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로 해야 하므로 긴급한 경우에는 먼저 접수하고 추후에 보정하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문 공고 및 채권자 통지. 한정승인 결정을 받으면 오 일 내에 일반 상속 채권자와 유증을 받은 자에 대하여 한정승인의 사실과 일정한 기간 내에 그 채권 또는 수증을 할 것을 공고해야 합니다. 그 기간은 이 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 상속재산 분배 절차. 장래 비용을 빼고 남는 재산이 있는 경우 채권자 통지 절차가 끝났다면 재산 분배를 해야 하는데, 신고된 채권과 알고 있는 채권자들의 채권액 비율대로 상속재산을 변제해야 합니다. 재산 분배 방법에는 임의 배당과 상속재산 파산 절차가 있습니다. 임의 배당과는 비교적 권리관계가 간단하고 채권자들에 대한 공정한 분배가 가능할 경우에 배당표를 만들어 각 채권자들의 승인을 받아 배당액을 지급하면 됩니다. 상속재산 파산 절차는 권리관계가 복잡하고 근저당권이나 압류가 들어간 부동산이 존재하는 경우에 주로 쓰이며 회생법원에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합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신문 공고시까지 대리를 해주는데요. 청산 절차까지 대리를 해주는 경우에는 비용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특별 한정승인 절차에 대하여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이와 유사한 문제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희 정금 법률사무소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